I didn't change my number.
필사란 글을 베껴 쓰는 일을 말합니다. 나만의 창작 글쓰기가 아닌 타인의 글을 베껴 쓰는 행위이지만 대표적인 글쓰기 연습 중 하나입니다. 훌륭한 작가들도 그들이 존경하는 작가의 글을 필사하며 책을 되새김질했다고 해요. 전도서에 보면 태양 아래 새로운 것이 없다라고 말하거든요. 창조를 하려면 기존의 것을 습득하고 분석하는 과제가 선결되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가 나올 수 없고 기존의 것을 진화시켜 나가는 것이 뒤늦게 태어난 우리들의 창조인 셈이죠. 최근 필사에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산만하고 게을러서 며칠 하다가 중지할 가능성도 있지만 도전해 보려고요. 제가 필사를 시작한 이유는 악의적인 별점 테러 때문입니다. 현재 저의 첫 웹소설 이깟 연애를 네이버에 재연재하고 있는데 겨울이 되어가는 지금까지도 별점 테러범이 쫓아다녀요. 올여름 별점 테러범 때문에 정서 불안이 와서 컴퓨터 앞에 앉아있기가 싫어졌어요. 그래서 올해 8월에 열린 네이버 웹소설 공모전을 포기했죠. 공모전에는 필력 좋은 수많은 작가들이 붙는 데다 매일 연재해야 겨우 주목받는 치열한 세계예요. 저는 비축분이 10회밖에 없었고 장편을 써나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일단 손을 놓았죠. 매일매일 글을 쓰려면 체력과 정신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당시에 체중이 빠지고 소화가 안 되는 컨디션 난조라서 이러다 훅 가겠더라고요. 별점 테러 때문에 내 평온한 생활이 무너졌는데 거기에 또 고생을 하라고 나를 몰아붙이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정서 불안을 핑계로 지금까지 글쓰기를 중단했었어요. 어영부영 3개월을 보내니 이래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 필사를 시작했죠. 첫째, 컴퓨터 앞에 앉자. 둘째, 컴퓨터 앞에 앉자. 셋째, 넷째는 없고 다섯째, 기왕이면 영어를 쓰자. 저는 글 쓰는 걸 좋아하지만 습관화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필사를 통해 컴퓨터 앞에 앉는 것이 첫 번째 목적입니다. 웹소설은 70화 이상 장편을 써야 하기 때문에 글 쓰는 근육이 자리 잡지 않으면 완결을 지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70화도 짧다고 하더라고요. 100화가 넘어야 된다는데 꾸준한 글쓰기 훈련이 없으면 숨 가쁜 길입니다. 두 번째는 창작에 앞서 손풀기 하는데 필사만 하는 것이 없는 것 같아요. 막연하게 빈 종이를 보면 뭘 써야 할지 막막하거든요. 매일 시간 내어 필사를 하다 보면 내 글이 쓰고 싶어질 테죠. 마지막으로 영어 필사를 앞세운 이유는 영어책을 아주 가끔 읽는데 저의 초급 영어로는 도통 집중이 되지 않아서요. 그리고 기왕 필사하는 거 영어가 늘고 싶어요.
고국이 발굴해주지 않는 무명작가, 영어권에서 알아주는 기적이 일어날지 누가 아나요? <laughs> 흥미있는 소설의 기본은 사람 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잖아요. 나의 조국에서 소설가로 성공 못해도 영어 실력이 일취월장하면 이 글로벌 시대에 메리트가 있지 않겠어요? 뭐라도 되겠죠. 한편으로는 우리식 표현이 아닌 영어식 표현에서 얻고 싶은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에게 소개팅이 영어에서는 블라인드 데이트잖아요. 블라인드라는 단어는 눈이 멀다가 대표적인 뜻인데 이것은 맹목적인, 분별 없는, 마구잡이의, 보는 눈이 없는, 몰이해한, 은신처, 속임수, 창문 가리개 등의 언어 쓰임도 있잖아요. 우리 글 필사였으면 소개팅이라는 단어를 직관적으로 인지하고 후루룩 넘어갈 수 있는데 이국의 언어인 영어 필사는 조금 더 상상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은신처에서 만나게 된 낯선 남녀, 시각장애자의 데이트, 분별 없는 사람들의 위험한 만남 등 이런 식으로 확장해 소설의 소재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하여 저는 영어 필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글쓰기란 무엇인가? 제가 아직 그걸 말할 짬밥은 아니지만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가능하다. 이건 주장할 수 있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 우리.